안녕하세요. MYTVKOREA 시청자 여러분. 이번에는 밴쿠버에 어떤 사건 사고가 발생했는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밴쿠버 경찰에서 연쇄 성폭행 용의자를 찾고 있습니다. 성범죄 담당 부서의 Matt Clarke 경사는 이천구 년 여름을 시작으로 일어난 세 건의 성범죄 사건에 유력한 용의자가 있다고 밝혔습니다. 용의자는 주로 늦은 밤 혼자 있는 여성을 대상으로 주변에 사람이 없을 때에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경찰은 피해자들이 모두 삼십 세 이하의 여성들로 사건 전에 Entertainment 지구를 방문했다는 점, 그리고 현장에서 발견된 용의자의 디엔에이가 일치한다는 점으로 미루어 동일인에 의한 연쇄 성폭행으로 보고 수사 중입니다. 확인된 첫 범죄는 이천구 년 칠월 새벽 네 시경에 사 번가 천육백 블럭에서 일어났고, 두 번째 범죄는 이천구 년 십일월에, 세 번째는 이천십 년 유월 드레이크가에서 일어났습니다. 피해 여성들은 심각한 정신적 피해를 입었고, 심지어 한 여성은 강제적으로 바닥에 내동댕이 쳐지며 찰과상과 심한 타박상을 입기도 했습니다. 용의자는 갈색으로 탄 피부에 검은 머리로 이십에서 삼십 대의 보통 체격을 가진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경찰은 밤에 혼자 걷는 경우 뒷골목은 피하고 조심해서 다닐 것을 당부했습니다. 범인을 검거하는 데 도움이 될 정보는 전화 육공사 칠일칠 공육공이 번으로 연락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.